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김동근 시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의정부시의회 도시환경위원장 김태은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의정부시의 지속가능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여가 인프라 확충을 위한 정규홀 골프장 신설의 필요성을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의정부시는 경-, 수도권 북부의 중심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정규홀 규모의 골프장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현재 존재하는 파크 골프장만으로는 수요, 제, 급증하는 골프 수요에 수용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골프의 대중화, 골프의 고령화, 아, 제 고령화 사회의 도래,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확산 등으로 인해 건강한 여가 활동으로서의 골프의 역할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화면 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공공체육시설로서의 골프 인프라도 균형 있게 확충해야 할 시간, 제 시, 시점입니다. 정규홀 골프장이 신설, 신설될 경우 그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상당합니다. 첫째, 건설 단계에서 약 오백억 원의 민간 투자가 유입되며 관련 산업을 포함한 천억 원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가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백여 명 이상의 단기 고용 효과가 기대됩니다. 둘째, 운영 단계에서는 상시 고용 인원 약 백여 명과 함께 매년 팔백억에서 백억 원의 운영 예산이 지역 내에서 소비됩니다. 지역 소상공인, 식자재 업체, 유지보수 업체 등의 매출 기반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셋째, 연간 약 십만 명의 이상의 외부 방문객 유입이 가능하며 이들이 일 인 평균 십오만 원씩 지출할 경우 연간 십, 백오십억 원의 규모의, 규모의 소비가 의정부 지역경제활동, 제 기업 경제에서 경제에 새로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넷째, 호텔 및 골프, 골프텔 등 체류형 시설을 동반할 경우 의정부 관광 체질의, 체질을 방문형에서 체류형으로 전환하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체류형 관광객은 일반 강-, 방문객보다 최소 소비 규모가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크며 숙박업, 지역 상점, 야간 소비 시장 등 다양한 업종에 긍정적으로 제 파급 효과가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골프장과 연계된 지역 브랜드 호텔, 중소형 리조트형 숙박시설이 조성된다면 관내 골퍼와 가족 단위 방문객까지 포괄하는 새로운 관광 수요 창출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골프장 인근 지역 부동산 가치 상승, 외부, 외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 그리고 의정부시 도시 브랜드의 향상까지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이 기대됩니다. 물론 환경적 영향과 주민 수용성도 반드시 고려돼야 할 사항입니다. 친환경, 친환경 설계, 생태계 보존, 재활, 재생수 활용, 그리고 지역 주민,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철저히 반영하여 추진하여야 할 것입니다.
저는 다음과 같이 제안드립니다. 의정부시 관내의 적정한 부지를 대상으로 정규홀 골프장 신설을, 신설 타당성을 조사, 제, 타당성 조사를 우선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민간 자본 유치와 공공성의 균형을 고려한 사업구조 검토를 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골프장과 연계된 숙박, 관광, 인프라, 개발 전략을 포함하여 지역경제 전체의 이익이 돌아가는 복합형 모델 설계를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빠른 시일 내에 마이스, medical tour, wellness를 포함한 전담팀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존경하시는 의장님, 의원 여러분, 정규홀 골프장 신설은 단순한 체육시설 건립을 넘어 의정부시 경제를 살리고 도시의 품격을 높이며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시의회 차원의 관심과 행정부의 적극적인 검토를 부탁드리며 이상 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